사회복지 1급 따면 뭐가 좋은지, 그래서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명확하게 알려주는 영상 없어서 막막하셨죠? 이런 분들을 위해 1급 취득 시 얻는 메리트와 준비 방법에 대해 아주 자세히 정리했습니다. 이걸 시청하시는 분들은 사회복지사를 해볼까 고민하시거나 2급 자격증만 있는 상황일 거라 생각해요. 이 영상 하나로 대부분의 고민이 해결될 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우선 자격 요건부터 알아봐야겠죠. 사회복지사 1급을 응시하려면 기본적으로 2급이 필수입니다. 2급을 안 따고 바로 1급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2급을 취득한 상태에서 학사학위가 있거나 경력을 1년 채우면 됩니다. 참고로 학위 전공은 무관합니다. 그럼 여기서 응시 자격을 갖추기 위해 학사학위를 딸지 경력을 채울지 고민되실 텐데요. 개인적으로는 학사학위 취득을 추천드립니다. 학위를 취득하면 스펙으로 인정되기 때문인데요. 물론 경력 또한 스펙이지만 1년 가지고는 크게 인정받진 않습니다. 학사학위는 학점은행제로 단기간에 취득할 수 있어요. 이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질문 남기시면 됩니다. 분명 2급만으로 취업할 수 있다는 글들이 많은데 왜 굳이 1급을 따려는 걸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 2급만으론 경쟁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급여도 타 기관에 비해 더 주고 근무 환경도 좋은 일자리는 당연히 경쟁이 치열하겠죠. 이런 곳에 2급 자격증만을 가지고 지원한다? 대부분 서류에서 떨어집니다. 진급 및 연봉에 있어서도 1급이 유리한데요. 1급 수당을 따로 주는 기관도 있고 승진의 추가 점수로 반영될 수 있기 때문에 취득하시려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두 번째, 법인시설을 설립할 수 있습니다. 직접 복지기관을 설립하시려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1급 보유자는 최대 300인 미만 규모의 법인시설을 설립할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 2급 보유자는 최대 30인 미만 규모의 민간시설을 설립할 수 있습니다. 규모도 차이가 있지만 여기서 눈여겨보실 점은 법인이냐 민간이냐인데요. 법인은 국가 보조금을 받으며 운영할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세 번째, 특수기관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일부 기관은 채용 조건 자체가 1급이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학교 사회복지사, 의료사회복지사, 정신보건사회복지사가 있습니다. 이처럼 전문 사회복지사가 담당하게 될 분야가 앞으로도 더 많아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1급을 고려해볼 가치가 충분한 것 같습니다. 사회복지 1급은 매년 12월에 응시 접수를 받고 있는데요. 이 기간을 놓쳤다고 하더라도 1월에 빈자리 추가 접수가 있습니다. 시험 일정은 1월 중반이고 합격 예정자는 그 다음 달인 2월 달에 발표됩니다. 매년 시험 일정은 비슷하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1급 시험은 8과목으로 3교시로 나눠서 진행됩니다. 과목당 25문항이고 총 200문항이 주어지는데요. 문제 유형은 객관식 오지선다형으로 나옵니다. 합격 기준은 각 과목에서 40점 이상, 전 과목 평균 60점 이상을 득점해야만 합격입니다. 한 과목당 15문제 이상 득점하면 합격할 수 있어 총 120개의 문제를 맞춰야 하는데요. 필기시험 합격 이후 서류심사를 통해 학력 경력에 있어 자격이 되는지 검토하고 최종 통과를 하면 사회복지사 1급 자격을 갖게 됩니다. 설명하기 전 1급 따려면 기간이 얼마나 걸릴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어느 시험이나 마찬가지겠지만 사람마다 다 다른데요. 보통 1년 장기 계획을 가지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구체적인 공부 순서는 기본 이론서, 기출문제, 모의고사, 합격 예상 문제집, 시크릿 합격 노트 순으로 공부를 하시는데요. 준비 기간이 적다고 느껴질 경우에는 해당 자격증 합격 기준 점수를 바탕으로 시험 과목을 빠르게 훑어볼 수 있는 공부법이 좋습니다. 사회복지사 같은 국가전문 자격증은 일정 점수만 획득해도 취득할 수 있는 절대평가제도로 합격생을 선발하기에 고득점까지 노리지 않고 실속 있게 자격 취득하는 방안으로 가는 거죠. 각 과목당 40점 이상, 전체 총점 60점 이상 득점하면 합격이기 때문에 자신 없는 과목은 과목당 과락 기준만 넘기는 방식으로 학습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3교시 응시 과목인 사회복지정책과 제도의 경우 복지정책론, 복지행정론, 복지법제론이 시험 범위인데 해당 과목의 경우 정책, 행정, 법제 등 어려운 내용이 많아서 꼼꼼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3과목짜리 자격증인데 자세히 보면 시험 과목이 실질적으로 8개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학부, 학사학위 혹은 학은제 학사를 통해 미리 이론들을 배우고 출제되는 내용도 골라서 복습계처럼 대비하는 게 잔여기간 동안 할 수 있는 현실적인 공부법이죠. 그래서 기본서를 고르실 때 기본 이론, 심화론 모두 핵심만 빠르고 정확하게 공부할 수 있는 본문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저자 직강을 통해 용어 해설과 기출문제 접근법까지 수업을 들으면서 공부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공부할 내용이 많을 때는 모든 내용을 다 살펴보는 것이 비효율적이거든요. 전문가를 통해 출제 가능성이 높거나 혹은 역대 시험에서 매년 중요하게 다뤄졌던 복지정책론이나 행정론 등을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2급 하나만 가지고 취업하시려는 분들이 서류에서 탈락하고 면접도 못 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다른 자격증을 따서 취업에 있어 경쟁력을 키우시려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제 1급 자격증이 있는 분들도 스펙 향상을 위해서 추가로 다른 자격증을 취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경향입니다. 운전면허 1종이나 컴활 같은 자격증은 현장에서 일하는 사회복지사라면 따놓고 가는 게 거진 필수가 됐어요. 그 외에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정보처리 산업기사도 취업에 있어 도움이 되는 좋은 자격증이고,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에서 취업하는 경우에는 바리스타, 제빵, 지게차 같은 기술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분들도 취업에 도움이 되셨다는 경우가 있습니다. 청소년 지도사, 청소년 상담사도 있는데 자격증이 있을 경우 직업상담사, 사회조사분석사 등으로 취업 분야가 넓어져요. 면접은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을 잘 구상해 주셔야 되는데요. 지원하려는 기관에서 중요해 보이는 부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그 부서에 자신이 할 수 있는 일과 구체적인 프로그램 한두 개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또한 부서 내에 갈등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처할 방안도 매우 중요한 단골 질문이라 부서 성향에 맞는 대처 방법을 미리 생각해 두세요. 여기에 복지정책에 대한 개선 방안에 대해 이야기하며 내가 얼마나 복지 분야에 관심이 많은지 어필해 주세요. 면접은 솔직히 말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누군지, 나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뭘 잘할 수 있는지 알려주면 끝입니다. 네, 여기까지 1급 메리트와 준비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고령화 시대로 인해 사회복지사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자격증을 준비하는 인원 또한 많아지고 있는데요. 많은 경쟁자들 사이에서 돋보이려면 그만큼 확실한 어필 요소가 필요합니다. 그중 하나가 1급 자격증이 될 수 있어요. 영상을 통해 준비하시는데 큰 어려움 없기를 바랍니다. 시청하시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나 내가 1급 자격증을 취득할 필요 있는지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카카오 링크 통해서 질문 주세요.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밝은 앞날을 기원하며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